사라져버릴 것 같습니다. 이, 저, 저, 오만 데다 갖다 숨겨놔 놓고는 지들 둘이 밥 다 먹고는 이제 어미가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가길래 따라와 보니까 이 새끼 저쪽 골목 안에다가 숨겨놔 놓고는 평소 요 며칠간 하던 행태대로 했다면 벌써 엄마냐 아빠냐 다 가고 없어야 됩니다. 가게 문 열어놓고 왔는데 이런 걸로 봐서는 또 독립시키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오해를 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열일곱 시간 부재, 열다섯 시간 부재, 그 다음에 스물일곱 시간으로 막 하루가 넘게 그냥 안 데리고 오니까 나는 당연히 독립을 시켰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전에도 말했지만 여기가 내가 이제 목줄 풀었잖아요. 그러면 아, 저 인간이 또 들고 들어갈, 들어가려고 그러는구나. 그때부터 완전히 더 애달프게 이렇게 셋이서 완전히 똘똘 뭉쳐가지고. 아무튼 매장 안에서는 최대한도로 제가 목줄을 풀어놓고 손이 닿을 수 있는데 있게끔 해놓고, 그 다음에 손님이 오면은 바로 목줄 채워버리고 어떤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한 달 반을 어떻게 그러고 있나. 에이, 까불고 있어 <laughs> 사람한테. <laughs> 매미, 매미가 아니고 뭐 이상한 매미. 코인사, 코인사. <laughs> 맞을 각오하고 <laughs> 딱 하면 째려보는 폼이, 아, 때릴 폼이 안 돼.
이제 그 아직 라이온은 이렇게 어려서 보니까 눈동자가 하는데 지금 브라운 눈동자 한번 보십시오. 저게 저 눈동자가 나를 신뢰할 때 보내는 눈동자, 어미도 그렇고, 그죠? 이렇게 눈 안에 눈동자가 완전 가느다랗게 마름모꼴로 밑으로 이래 그렇게 돼 있죠. 통덧 그놈 때문에 며칠 동안 완전히 이제 조금 있으면 이 자리에는 해가 짱짱 들어옵니다. 아직까지는 해가 덜 들어왔으니까 저기 해가 들어오고 있죠. 저기 금방 들어옵니다. 해가 이, 이, 이쪽에, 이쪽에서 이렇게 해가 이렇게 쭉 떠오르니까 금방. 브라운 잠오지 잠오지 지금. 이야기해봐라. 아저씨가 라이온 들고 들어가줬으면 좋겠나. 엄마, 엄마는 지, 근, 지 앞에서 내가 지, 지 아들 이름 만지면 완전히 양꼬치 팍팍 날립니다. 어이, 뭐야. <laughs> 진짜. 아, 아우, 가슴이야. <laughs> 맞을 뻔했다. 아, 지가 보는 앞에 지 아들을 내가 이렇게 만지면은 저렇게 양꼬치 펑펑 날립니다. 아, 맞을 뻔했다, 아침부터. <laughs> 아빠 발 그루밍 해주네.
지금 전운이, 브라운 전운이 나를 가장 신뢰할 때 보내는 눈빛이야. <laughs> 아니거든. 니카에서 딱 돌아서래. 아, 자식이. 그래. 잠들기 전에, 어, 아침에는 그거, 저거 먹었으니까, 참치, 일제 참치 그거 먹었으니까, 이바나 트윈캡 그걸 먹었으니까, 지금은 가서 참치를 가지고 와가지고 한 사발씩 하고 잠잘 수 있게 그렇게 해주겠습니다. 잠시 깠습니다. 댓글로 남겨달라는 그 영상에 많으신 분들이 음, 댓글을 남겨주셨고, 거의 대다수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일 번을 선택하셨어요. 다섯 분 정도가 아마 이 번을 선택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그 다수의 원칙에 따라 다수가 원하는 대로 하기로 작정하고 그 영상을 올린 거니까, 저는 시청자님들이 선택한 일 번대로 음, 라이온은 중성화할 때까지만 제가 매장 안에서 목줄을 채워서 그렇게 관리를 하겠습니다. 중성화만 시키고 나면은 바로 엄마 아빠 옆에 이제 돌려주고, 그때부터는 독립을 시키든 뭐 뭘 어떻게 하든 그거는 전부 엄마 아빠 그 선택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정말로 한 삼 일 제가 정말 <laughs> 마음고생 많이 했죠. 와, 애를 독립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열일곱 시간, 열다섯 시간 만에 데리고 돌아왔을 때는 마음이 놓이고 이러던데, 와, 하루가 넘어가고 이제 이십사 시간이 넘어가고 이십칠 시간이 다 돼가는데도 안 들고 이러니까 머리가 완전히 막 사람 머리가 이상해질라 그러더라고요. 너무 종일 고양이 생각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막 이 생각이 들고, 여튼 구독자님들의, 우리 시청자님들의 뜻은 다 잘 알았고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는 벌써 다 먹었어. <laughs> 도대체가 완전히 아빠는 먹는 게 아니고 그냥 걸어였습니다. 걸어요. 엄마 냥이는 아직도 시, 시작도 못했는데 아빠는 다 먹고 벌써요. 저쪽 아이고 아들도 아빠 닮아가고 있습니다. 잘 먹습니다. 이, 이걸 이렇게 먹어야 벌렁 몸, 몸무게가 늘어가지고 융성화를 하지. 하루 왼종일 저들끼리만 먹으러 밥 먹으러 오고 가고 이러니까 얘는 종일 굶어가 완전히 하루 굶었는데 완전히 비스 꼬랐는 거죠. 저래 되고 하루 굶은 게 아니죠. 삼 일을 연장 그냥 열일곱 시간, 열다섯 시간, 그 다음에 스물일곱 시간, 삼 일 중에 칠십, 삼 일이 칠십이 시간 인가요? 그 칠십이 시간 중에 그래요. 열일곱 시간, 열다섯 시간, 스물일곱 시간 빼고 나면 여기 있는 시간은 잠깐인데 그 잠깐 동안 먹어봐야 얼마나 먹겠어요, 얘가. 그러니까 얘가 살이 그냥 들고 빠지지. 다 먹어갑니다. 이제는 잡아야 됩니다. 다 먹고 나면은 도망가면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얼마나 빨라졌는지. 아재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늙어지고 우리 초딩은 완전히 시간이 갈수록 점점 재발라지고 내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나머지 그러게 조금 묻은 거는 그냥 목줄 차고 먹도록. 밥 먹는 동안에는 지가 도망을 안 가니까 밥 먹을 때는 꼭 목줄을 풀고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참 이래 본인들 마음에 안 드시는 게 많이 있을 겁니다. 나도 내가 남의 영상을 보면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은데 오죽하겠습니까? 근데 왜 놀래나? 네가 왜 놀래나 임마. 조금만 이해를 해 주십사. 이게 촬영하는 사람이 나이가 많고 늙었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뭐 젊은 사람들 수준에는 못 따라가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나도 참 어제는, 어제 같은 경우는 막막하더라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하나. 하루 종일 구독자님들한테 뭐라고 변명을 대고 애들 이야기를 마지막을 쓸까. 하루 종일 그 생각밖에 안 했습니다. 어? 아빠는 언제 갔어? 가버렸네. 물 거야? 물에, 문에, 물, 시계나 물고, 입, 입으로 이렇게 물었다가 살짝 물고 놓고 살짝 물고 놓고 하면. 음. 그러니까 둘이 저렇게 막 입을 부비고 난리가 났으면 뽀뽀하고, 뭐, 들었, <laughs> 둘 다 중성화를 했으니까, 이제 뭐, 어? 육체적인 사랑은 못 하잖아. 뭐, 뭐, 뭐 둘이 막 지금 하는 건 뭐야, 그거? 응? 정신적 사랑, 뭐 그런 건가? 니는 거기가 편합니까? 왜 거기서 그렇게 대자로 누워가지고 가고 있습니까? 라이온 일병 일어납니다. 이제 뭐 엄마 아빠에 대한 감흥도 없나? 뭐 좀 전에는 막 저 여기다 제가 이렇게 화장실을 들고 그 화장실 안에 넣어가지고 오는데 화장실 높이 들고 있는데 엄마 보더니만 막 거기서 대다 뛰내려 와, 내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얼른 화장실을 내가 싹 낮췄잖아. 최대한 낮은 데서 뛰내리게 하려고. 물, 물입니까? 이거 발톱 이거 뭡니까? 발톱 이거 뭡니까? 아저씨 손 다 긁으려고 지금. 발톱 내지.
발톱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아이 무시, 무샤식하네. 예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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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씨. 아이고 아파라. 키스 안 났습니다. 아, 아. 에이, 저것들 엄침한테 숨어가 뭐하노, 저거 둘이. 아, <laughs> 니는 엄마하고 놀 생각하고 아저씨 손하고 놀라 그래. <laughs> 아저씨 손하고 놀라고. 아저씨하고는 밤새도록 놀아야 되는데 지금은 엄마하고 아빠하고 놀아야지. 화면 밖으로 나가면 된다 그랬습니까? 안 된다 그랬습니까? 응? 화면 밖으로 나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포즈 보소. 완전히 포즈 보소. 이게 목줄 채워가지고는 영상 자꾸 찍으면 안 되는데 <laughs> 찍어봐야 이거 다 폐기 수순인데. 근데 이래 잘 노는 거 왜 안 찍노? 그거 물어 뜯고 싶지? 내가 이것만 아니면 지금 좀, 와, 진짜 완전히 높은 데서도 뭐 푹푹 뛰내리고, 이제는 또 삼 일 전에 그 우리가 알던 그 라이온이 아닙니다. 지금 완전 막 높은 데서 휙휙 뛰내려보는 거예요. 전에는 소파에서도 못 내려가가지고 완전히, 어? 소파에서도 못 내려가가지고, 어? 소파에서도 못 내려가가지고, <laughs> 그라디만, 그라디만. 언제 이래 용감한 라이온 일병이 됐습니까? <laughs>